쭈꾸미는 어떻게 해요? 대단하다. 싱싱하다. 꽃게도 여기는 있다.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인천 연안부두 어시장 찾아왔습니다. 여기 인천 연안부두 어시장, 인천의 명물 각종 해산물 판매로 유명한데요. 과연 어떻게 판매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아, 오늘도 먹거리 장터 열렸네. 입장해 보겠습니다. 쌈 싱싱하다. 농어 큼직큼직하다. 1.5kg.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인천 연안부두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셨습니다. 동태 몽땅 10,000원? 갈치도 4마리 10,000원, 병어도 10,000원. 푸짐하네요. 완전 횟감이다. 와, 횟감 병어도 10,000원이면 푸짐하게 반찬 구매할 수 있겠네요. 활어공장 직원들 대단합니다 진짜. 급하게 횟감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민영 활어공장으로 오시면 싱싱한 횟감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대단하다. 사람들 엄청나네요. 민어 한 접시 20,000원. 10,000원, 20,000원이면 푸짐하네. 조개구이 할 것도 진짜 많다. 10,000원. 쭈꾸미가 대단하다 여기. 여러분 보이시죠? 싱싱한 쭈꾸미 구매하러 사람들 많이 오셨습니다. 와, 크다. 알쭈꾸미. 새콤하다. 오. 쭈꾸미는 어떻게 해요? 33,000원. 야. 오, 먹물. <laughs> 야, 대단하다. 싱싱하다. 지금 연안부두에는 이렇게 싱싱한 서천 알쭈꾸미로 가득합니다. 쭈꾸미, 새조개, 진짜 멀리 서해 쪽 안 가도 되겠다. 새조개는 어떻게 해요? 25,000원. 새조개 25,000원. 가득하다. 쭈꾸미, 새조개 진짜 푸짐합니다. 야, 얘네 탈출한다. 지금 이렇게 연안부두에는 쭈꾸미하고 새조개가 가득하니까 구매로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횟감. 와, 바로 안 주면 되겠다. 10,000원, 10,000원, 10,000원. 전부 10,000원, 20,000원. 바로 손질해서 주시나봐. 멍게도 8,000원. 쭈꾸미. 또 꽃게도 나왔다. 꽃게, 홍게도 35,000원. 우럭하고 광어. 이렇게 해서 30,000원.
열이면 열 다 이거 사, 이거 달라고.
30,000원 푸짐하다. 떠져 있는 건 10,000원씩 하네. 무슨 일이야. 사람들 굉장합니다. 푸짐하네요. 새우는 1kg에 15,000원.
쭈꾸미 언니 드실 식당도 있고 회도 싸게
소라는 10,000원씩 하는구나. 떠져 있는 거 10,000원.
나온 것도 있고.
쭈꾸미, 광어, 횟감 푸짐하네요. 떠져 있는 횟감은 10,000원씩이구나.
뒤에 손님의 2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하는 게 더 싸지.
만원, 2만원.
2만 원, 만.
인천 연안부두에는 이렇게 떠져 있는 횟감도 만원, 2만원에 팔고 있고, 밴댕이는 한 접시에 만원입니다. 푸짐하다. 쭈꾸미, 고등어, 오징어, 뭐 싱싱한 수산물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연안부두 오셨네요. 도루묵도 있어. 1kg에 15,000원. 고등어, 골뱅이는 키로에 15,000원. 갑오징어 크다. 키로에 15,000원. 홍어, 여기는 싱싱한 홍어 전문점입니다. 한 접시에 15,000원. 홍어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옥진상해 쪽으로 오시면 싱싱한 홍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큼직큼직하다. 멍게는 1kg에 8,000원씩 하는구나. 이제 냉동꽃게 2만원, 25,000원. 아, 문어도 튼튼하다. 이런 문어는 키로에 얼마예요? 3만원. 와, 엄청 싱싱하다. 쭈꾸미는 33,000원. 열댓 마리에 33,000원.
아, 사는 것만 있어요. 죽은 거 다 골라놨잖아.
국산 쭈꾸미 키로에 33,000원. 이맘때 드시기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새조개는 28,000원. 새조개, 쭈꾸미 뭐 남당리나 이런 서해 홍어랑 안 가도 되겠다. 오! 먹물. 허, 싱싱하다. 먹물 묻지 않게 잘해야겠다. 아, 저만큼에 28,000원. 지금 여기 인천 연안부두에는 쭈꾸미하고 새조개가 푸짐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쭈꾸미 싱싱하다. <laughs> 쭈꾸미, 꽃게도 여기는 있다. 아, 꽃게, 쭈꾸미 푸짐합니다. 꽃게는 얼마예요?
좋은 거는 5만 원, 좀 작은 건 4만 원, 알 없는 건 3만 5천 원.
5만원, 4만원. 야, 여러분들 보이시죠? 가재, 새조개, 가리비, 쭈꾸미 싱싱합니다. 100가지 23,000원. 여러분들 여기 인천 연안부두 지금 싱싱한 수산물 많이 나와 있으니까 구매하시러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쭈꾸미 가득하다. 가재, 멍게. 아, 멍게도 1kg에 8,000원. 멍게 가격은 대부분 1kg에 8,000원이구나.
예, 싸요.
좋다.
진짜 좋은 거예요.
낙지, 쭈꾸미, 새조개 지금 연안부두에 술안주 가득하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마리 올라가 있어요.
3만원대. 아, 연안부두 왔는데 진짜 수산물들이 싱싱하네요. 쭈꾸미 좋다.
지 멍게 흑발가파 8,000원. <laughs> 푸짐하네요. 새조개 크기도 좋다. 낙지, 문어, 뭐 진짜 안주거리로 가득합니다. 연안부두 멍게 키로에 8,000원이면 손질까지 해주시는구나. 통통하다. 연안부두가 이렇게 사람이 많다는 건 수산물들이 그만큼 가격 좋고 싱싱하다는 거겠죠? 쭈꾸미, 와, 이면수도 동해상 10,000원, 20,000원. 전복도 10마리 10,000원이야. 와. 이거는 15,000원이다. 쭈꾸미. 조금 새꽃이 된 것도 10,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병어도 20,000원. 대게는 키로에 45,000원. 킹크랩은 브라운은 50,000원. 만에 인천 연안부두 어시장 한번 와봤는데 싱싱한 수산물로 가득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인천 여행 시에 연안부두 오셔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